국민 여러분, 여러분들이 도로를 점령하는 것은 불법이 아닙니다. 대통령도, 우리의 대통령도 불법 체포를 했습니다. 좀 이따 시간이 되면 도로를 점령하시고 서부지방법원 앞으로 다 달려가세요. 경찰들도 어찌할지 못합니다. 절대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. 도로를 점령해주세요. 도로를 점령해주세요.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장경이라 영장을 기각하라! 대통령의 구속영장을 기각하라! 여기 뭐 하세요 지금? 도로에서 돌려 앞으로 하라 했잖아!
어머.
왜 말 안 듣는 거야?
이 미친 겁니다, 이 나라가.
건너와 빨리. 괜찮아. 횡단보도. 경찰! 아현동 방향으로 직진 차량 통제하세요. 지금 못 갑니다. 야, 내가 깜빡할 생각하고 도로 점령한 거 아니야.
저 공수처 차량입니다.
저 흔들고 있는 거예요?
예, 공수처 팀 차량이에요.
와.
저렇게 앞에 운전을 못하게 붙여버리고요.
안에 사람 타 있고.
예, 두들기고. 와, 이거 어떡해.
너무 무서웠겠다, 저 안에 있는 사람.
저거는 어떻게 물어야 돼?